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양초공의 서명.
한 양초 공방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사십 년간 양초를 만들어 온 장인에게 젊은이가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자신을 소개하시나요? 양초 장인이라고 하시나요? 양초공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빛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해. 하지만 그건 단순한 양초 아닌가요? 젊은이, 내 양초에는 특별한 서명이 있다네. 그는 양초 밑부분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는 이 양초가 탈 때마다 누군가의 삶에 빛이 되기를 라고 새겨져 있었습니다. 광부들이 내 양초로 석탄을 캐고 학생들이 이 빛으로 공부를 하고 교회에서는 이 불빛으로 성경을 읽지. 나는 단순한 양초장인이 아니라 빛으로 세상을 섬기는 사람이라네. 후에 이 양초공의 제자는 런던 최고의 양초 제작자가 되었고 스승의 전통을 이어받아 모든 양초에 같은 서명을 새겼다고 합니다. 우리도 자신을 소개할 때 직업이나 지위가 아닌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오늘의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의 만나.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맞춰질 때 삶은 다시 평안과 질서 속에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작은 어긋남을 점검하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것이 올바른 삶의 시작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래된 시계.
한 시계 수리공이 있었습니다. 그의 가게에는 백 년이 넘은 오래된 큰 시계가 있었습니다. 매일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던 그 시계가 어느 날 멈추었습니다. 수리공은 시계를 분해하고 닦고 기름을 쳤지만 시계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 시계를 사라고 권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시계의 문제를 찾으려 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시계의 진자가 중심에서 일 밀리미터도 안 되게 비켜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작은 오차가 시계의 모든 움직임을 멈추게 했던 것입니다. 진자를 중심으로 맞추자 시계는 다시 완벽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그 시계는 매시간 정확한 종소리를 울리며 마을 사람들의 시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중심이 조금만 비뚤어져도 전체가 흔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의 만나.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맞춰질 때 삶은 다시 평안과 질서 속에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작은 어긋남을 점검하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것이 올바른 삶의 시작입니다.
일월 일일 수요일. 태초부터 지금까지.
새해 첫날, 우리는 태초에 하나님이 라는 성경의 첫 구절을 묵상합니다. 이 말씀이 진리임을 믿는다면 우리는 모든 성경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초월하여 계시며 역사의 시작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늘 함께 계십니다. 이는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한 진리이며 우리의 생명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의 존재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도 그 목적에 부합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목적과 책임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어느 교회에서 새해 첫날마다 열리는 가족 기도 모임이 있었습니다. 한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도 특별한 이유를 두셨단다. 그러니 한 해를 시작하기 전에 그분께 묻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찾아야 해. 아이들은 이 모임을 통해 자신들이 하나님께 속한 존재임을 깨닫고 한 해를 믿음으로 살아갈 결단을 다졌습니다. 그중 한 아이는 성인이 된 뒤에도 이 기도 시간 덕분에 매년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새로운 해의 첫날, 창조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새로운 헌신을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붙들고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오늘의 만나. 새해의 첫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창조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딜 때 우리의 걸음마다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일월 이일 목요일. 다시 찾은 신뢰의 기적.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의 존슨앤존슨사는 전례 없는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회사의 주력 상품인 타이레놀 진통제에 독극물이 섞여 들어가 일곱 명이 사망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 위기 상황에서 회사는 신속하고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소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시중에 유통 중이던 삼십일만 병의 타이레놀을 전량 수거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는 당시 금액으로 이억 오천만 달러라는 엄청난 손실을 감수하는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존슨앤존슨은 이러한 위기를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회사는 과거의 실수를 겸허히 인정하고 제품 안전성 강화를 위해 혁신적인 안전 포장 시스템을 개발하는 등 적극적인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업계 최초로 타이레놀에 삼중 안전 포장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이는 제약업계 전체의 안전 기준을 한 단계 높이는 획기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회사는 소비자들의 신뢰를 완벽하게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위기관리의 대표적인 모범 사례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실수와 후회되는 순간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진정 중요한 것은 그 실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교훈을 얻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성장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과거의 영광이나 실수에 얽매이지 않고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경험하는 실수와 시련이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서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희망찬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딛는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오늘의 만나. 우리의 실수와 실패조차 하나님의 손 안에서 새로운 기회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성한 은혜와 축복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일월 삼일 금요일. 펼쳐보지 못한 선물.
아내를 먼저 하늘나라로 보낸 한 남편이 슬픈 마음으로 아내의 유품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포장조차 뜯지 않은 선물 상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궁금한 마음에 열어보니 해외여행 중 기념으로 산 고급 스카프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순간 아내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너무 아름다운 스카프예요. 잘 보관했다가 중요한 날에 써야겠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내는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 스카프를 한 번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스카프를 가슴에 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 후 성인이 된 딸에게 스카프를 물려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스카프는 내 엄마가 특별한 날을 위해 아껴두었지만 결국 한 번도 쓰지 못한 거란다. 내가 이 스카프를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다. 하지만 특별한 날만을 기다리지는 말고 매일매일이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선물임을 기억하며 사용했으면 좋겠구나. 우리의 일상은 때로 반복되고 평범해 보일지 모르지만 매일 아침 눈을 뜨고 밤에 눈을 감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특별한 선물입니다. 혹시 주어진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 돌이켜 감사의 마음을 되새기십시오. 날마다 새롭게 은혜를 허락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니이다. 오늘의 만나. 오늘이라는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내일을 기약할 수 없기에 더욱 귀한 오늘, 주님과 함께 의미 있게 살아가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